Конечно, менің анамның анау сексен сегіз жыл жасаған қайырымдылық қоры.
Медбикелердің бәріне, профессорге де көп рахмет, алғысым шексіз.
어떤 카자흐 할머니가 기억에 제일 남아요. 그 할머니가 이제 수술을 받고 어떤 스토리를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 할머니의 가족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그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했을 때 그 할머니의 가족이 고려인 가족을 어, 집에서 이렇게 재우고 먹이며 같이 살았던, 일 년 동안 같이 살았다고 합니다.
Бізге ана бұларды көшіріп әкеліп бала шағасымен тастады ғой.
아, отыз жетінші жыл ма?
Әй, отыз жеті. Сонда апам байқұс ана не трактор М Т З жоқ ойбай. Мен дедім, бірдеңе деген трактор айдайды.
Мхм, мхм, мхм.
Сонда әйелдер жұмыс жасайды.
Мхм.
Сонда ана бидайды ұрлап әкеледі да, мынандай төсегіне, шөлкеме, етігіне, сол ана кәрістермен бірге бөлісіп жейді.
Мхм.
Бір уыс талқан, сол сол бір күнгі тамағымыз дейді. Мен ұрлап алып келемін дейді.
카자흐스탄도 그때 많이 힘든 상황이었지만 같이 살아내자라는 어, 마음으로 어, 도와줬다고 합니다. 저는 통역에 많이 익숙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정말 느낌이 달랐어요. 왜냐면은 이제 의료진이 그 할머니께 어떤 위로의 말씀을 하실 때는 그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이렇게 쌓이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셨을 때는 제가 먼저 그 마음을 제가 먼저 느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달을 했는데, 통역하면서 말은 두 배로 했지만 마음은 더 몇 배로 제가 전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할, 할머니의 이런 이야기를 통역하면서도 제가 카자흐스탄 사람으로서, 카자흐인으로서 자부심을 느꼈고, 현대병원 의료진이 원장님께서 이렇게 수술을 하시고 그 할머니께 이런 일을 좋은, 어, 선물을 해주셨다는 거에 그 역사 속에서 제가 같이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큰 감동이었어요. 어, 저는 이번에 원장님께서 어, 수술해 주셨던 할아버지가 기억에 나, 남아요. 그 할아버지는 어, 이천오 년도에 이제 이십 년 전에 다리가 부러져서 수술을 했는데 현지 병원에서 수술을 어, 잘못 받으셔서 이게 다리가 휘어지고, 또 그 할아버지 말씀하신 거를 들으면은 이십 년 동안 어, 잠을 잘 잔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 다리가 계속 아프셔서.
Соны операция мына Кореядан врачтар келді дегенді естіп, многопрофильныйға многопрофильныйға барып, сол кісілерге жолығып, қаралып, сол Кореяның врачы, профессоры жасауға келеді дегеннен кейін сол кісіге келісіп, қорқыныш болса да, енді өзіміздікілер дұрыс жасамады, енді мына кісіге сенгеннен кейін жасаттым.
근데 어, 이번에 진료를 이제 정형외과 원장님 진료를 보시면서 다리 수술을 너무 받고 싶다. 다리만큼은 좀 고쳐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원장님께서 이제 봉사 끝날 때 금요일 오전에 수술을 해주셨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그 할아버지랑 다시 연락을 해보니까 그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잠을 잔 적이 없었다. 어, 너무 감사하다라고 마음을 전하시는데 정말 저한테도 이게 큰 감동이었어요. 아, 이번 봉사 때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거는 그 환자분들의 간절함이었어요. 어, 왜냐면은 환자분들은 한국 의료진들을 무려 일 년 동안 기다려왔던 환자들도 제일 마-, 많이 봤어요. 그런 환자들을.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때도 날씨가 아주 더웠고 사십 도가 넘는 날씨에서, 어, 환자분들은 하루 종일 줄을 서서 기다리고 또한 이제 밤을 새웠던, 어, 환자들도 많이 있었어요. 들어와서, 어, 진료를 보고 의료진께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어, 전하는 분들을 보고 정말 저도 이게 보람감을 느끼고 정말 그냥 그날만 진료를 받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 어떤 희망을 느껴서 기다리는 순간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이번 카자흐스탄 봉사를, 어, 계속 이어지는 마음의 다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번에는 한국과 카자흐스탄, 의료진과 환자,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 다리 위에서 제가 서 있다는 것도 아주 자랑스러웠습니다.